여러분, 지난주에 우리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물음에 대해서 대답해 주신 내용을 토대로 나누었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더럽게 되고 또 그렇다면 사람은 무엇으로 깨끗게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대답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 곧 우리의 마음이 정결하지 못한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는 그 말씀을 우리가 지난주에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는 너나 할 것 없이 너무나도 완벽한 죄인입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지요. 조금 모자란 죄인이면 좋겠는데 우린 너무나도 완벽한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겸손히 인정하고 참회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갑시다 하는 그런 권면의 말씀을 지난주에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고 바로 곧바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내용은 여러 가지 이유로 심상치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아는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의 모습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아주 낯선 예수님의 모습을 목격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지난주에 저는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뱀들아, 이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지옥불을 피하지 못하리라 비판하셨던 것을 인용하면서 말씀을 드렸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비하면 이건 어쩌면 애교 수준에 불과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번에는 뱀이 아니라 어떤 사람에게 지칭해서 빗대어 예수님 말씀하시는데 뱀이 아니라 특별히 한국 사람에게는 더 이 표현이 좀 그렇지요. 개에 빗대서 한 여인에게 호통을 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27절을 읽을 때면 저는 조마조마하기도 하고요, 싸늘한 분위기마저 이 말씀 속에서 감지가 됩니다. 혹여라도 초신자들이 이 말씀을 읽게 되면 어쩌나 하는 그런 불안한 마음도 들게 되곤 하는데요. 아닌 게 아니라 여러분, 기독교를 공격하는 무신론자들이 걸핏하면 끄집어내서 비판하는 대표적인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 마가복음 7장의 본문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너희들이 믿는 예수란 자는 한 여인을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대할 수 있느냐, 이렇게 보통 말하지요. 그러면서도 기독교가 사랑의 종교라고 할 수 있느냐, 이렇게 기독교를 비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비판할 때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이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27절입니다. 찾으셨습니까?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과 이 여인의 만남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일까요? 그 물음의 해답을 찾기 위해서 먼저 우리는 이 이방 여인, 수로보니게 여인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이 여인에 대한 정보는요, 크게 보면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로, 여러분, 이 여인이 사는 곳은 어디인가요? 도시 이름이 무엇이죠? 도시 이름이요? 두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두로 지역에 건너가셔서 만난 여인입니다. 오늘날에는 레바논 지역이고요, 티레라고 하는 도시인데요. 예수님 시대 이 도시는 아름다운 지중해 해변을 끼고 있던 아주 유명한 무역항이자 휴양지였습니다. 그래서 왕족이나 귀족들이 별장을 짓고 휴가를 즐기는 곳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나 살 수 있는 동네가 아니었습니다. 돈 좀 만진다 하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동네였다는 말입니다. 그곳이 두로였습니다. 그러니까 첫째로 이 여인은요, 우리가 선입견 갖고 생각하듯이 가난한 여인이 절대 아닐 것만 같습니다. 오히려 부유한 여인으로 추정됩니다. 둘째로 26절을 보시면 이 여인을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지요? 어떤 사람이요? 헬라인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헬라인이라고 하면 여러분 단순히 헬라 사람, 그러므로 그리스 말을 하는 사람이라는 뜻도 왕왕 있습니다마는 대체로 헬라인 이렇게 소개될 때는 최고의 엘리트 교육을 받은 식자층을 뜻합니다. 더군다나 당시에는 어디 지금처럼 무상교육이라는 것이 있겠습니까? 헬라식 교육을 받는다는 것은 멀리 유학을 떠나서 받을 수 있는 그리스의 아테네나 로마와 같은 이런 유명한 도시에 유학을 가서야 받을 수 있는 교육이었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상상할 수 없는 교육비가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여인은 재산이 많은 집 딸로 태어나서 아주 값비싸고 질 좋은 교육을 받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아닌 게 아니라 여러분, 이 본문에 나오는 헬라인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성경 원어로 헬레니스라고 하는 단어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 딱 두 번만 나옵니다. 오늘 본문이 그 첫 번째 본문이고요, 다른 본문은 사도행전 17장 12절에 나오는데 바울이 성공적으로 베리아 지역에서 전도를 하지요. 그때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베리아의 많은 헬라의 귀부인들과, 그렇죠, 귀부인들과 남자들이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라는 이런 기사가, 보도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때 헬라의 귀부인들을 지칭하는 말도 헬레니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로 딱 신약 성경에 두 번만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짐작컨대 이 여인은 부유한 도시 두로에 사는 귀부인 중에 하나이겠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니까 이 여인이 결코 호락호락하거나 만만한 사람은 아닐 것 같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언급할 게 있습니다. 그것은 이 여인의 혈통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설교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여인을 수로보니게 여인이라 이렇게 번역해서 수로보니게 이렇게 번역을 한국말로 하는데요. 수로보니게라는 말은 수로가 오늘날의 시리아를 뜻하는 말이고요. 보니게라고 하는 말은 페니키아 사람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시리아 지역에 사는 페니키아 여인이라는 말이 되겠죠. 이거 이렇게 한글 성경에 번역을 해놓으면 우리가 무슨 뜻인지 쉽게 아는데, 수로보니게 여인, 그러니까 수로보니게가 이름인가 아니면 뭔가 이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시리아 지역에 사는 페니키아 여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페니키아인들은 당시 지중해 지역을 부근으로 해서 여러 곳에 여러 거점을 사용해서 여러 도시 지역에 살았었거든요. 로마에도 페니키아인들이 살았고 카르타고, 아프리카 카르타고에도 페니키아인들이 살아서 그러면 그 사람들은 카르타고의 페니키아인 이렇게 불렀는데, 이 여인은 시리아 지역 두로에 살고 있던 페니키아인이다 하는 이런 닉네임을 갖고 나오는데요. 예수님 시대의 그런 페니키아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최고의 항해 능력을 갖춘 사람들이었습니다. 탁월한 해양 기술력이 있었기 때문에 지중해는 물론이고 인도양, 대서양 할 것 없이 그때 지금으로부터 2000년, 3000년 전에 원양어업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이었습니까? 그래서 열왕기상 5장에 보시면 우리 다 잘 아는 내용이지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 레바논의 백향목을 수입했지 않습니까? 그 수입을 어떻게 했습니까? 배편으로 날랐습니다. 그 배로 날라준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바로 페니키아인들이었습니다. 게다가 이들은요, 오늘날 영어의 알파벳을 처음 만든 사람입니다. 문명인이었다라고 하는 얘기죠. 실로 놀랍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이 페니키아인들이 믿었던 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압니다. 어떤 신일까요? 성경의 악명 높은 신, 대표적인 이방신 무엇입니까?
바알신을 믿었던 사람들이, 최초로 믿었던 사람들이 페니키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여인의 정체가 어느 정도 파악이 좀 되셨습니까? 여러분 어떠신가요? 오늘 본문의 수로보니게 여인, 그러니까 시리아-페니키아 여인은 객관적으로 보면 불쌍한 여인이는커녕 재산도 많았고요, 교육도 많이 받은 여인입니다. 더더군다나 지중해 해상 무역을 장악했던 자랑스러운 페니키아인의 혈통을 타고 태어났으니 그녀는 지금까지 살면서 마음속에 남들이 넘볼 수 없는 아주 높다란 자존심의 탑을 쌓고 살아왔던 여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아왔던 그녀에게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녀의 어린 딸이 더러운 귀신에 들린 것입니다. 성경은 이 여인, 이 어린 딸의 증상에 대해서 전혀 우리에게 이랬다 저랬다 말해주고 있지 않아서 어떤 증상인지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일본 영화에 나오는 귀신처럼 이 천장을 막 거꾸로 기어다니는 그런 증상을 보였는지, 아니면 서양 영화에 나오는 악령에 사로잡힌 소녀가 어떤 모습을 봅니까? 목이 360도로 막 돌아가지요. 뱅글뱅글 돌아가고 입에서 더럽고 시꺼먼 액체를 막 뿜어내지요. 그랬을 것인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금지 옥엽으로 키웠던 이 딸이 이와 같이 더럽고 악한 영에 사로잡히자 그의 어머니였던 이 시리아-페니키아 여인은 절망에 빠져버렸을 것입니다. 어린 딸의 증상을 지켜보면서 이 여인은 모르긴 몰라도 엄마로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다 찾아 해봤을 것입니다. 돈도 많고요, 권세도 있었으니 두로에서 용하다는 의원들에게 딸아이의 진맥을 잡게 했을 것입니다. 의원을 찾아갈 일도 없습니다. 오라고 불렀을 것입니다. 하지만 의사를 불러도 효험이 없자 그녀는 분명히 자기가 믿는 신에게 제물을 드리면서 푸닥거리도 해봤을 것입니다. 이 시리아-페니키아 여인이 믿었던 신이 무엇이었다고요? 바알 신이었습니다. 바알 신을 섬기는 대제사장급 선지자 몇몇을 불러다가 제단을 쌓고 앞마당에 말이죠, 쌓고 열심히 빌어도 봤을 것입니다. 그런데 귀신 들린 딸이 요지부동이었습니다. 의사도 종교도 갖고 있던 재물도 에메랄드빛 지중해가 내려다 보이는 대저택도 더러운 귀신 들린 딸 앞에서는 무용지물이고 말았던 것입니다. 어렵게 공부해서 갖췄던 그녀의 탁월한 교양 지식도 없느니만 못하게 느껴집니다. 딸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게 이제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 그녀는 하루하루 넋이 나간 채로 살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어디 누구에게 이런 심정을 말해야 하나? 아니, 말한다고 해결이나 될까? 내 딸은 앞으로 어찌 될 것인가? 이런 불안한 마음으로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녀는, 이 시리아-페니키아 여인은 여러분, 바닥을 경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닥 말입니다. 바닥을 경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 이 여인이 소식을 듣게 됩니다. 바로 예수에 관한 소식이었습니다. 예수란 자가 우리 도시에 왔는데 그는 비록 갈릴리 나사렛 출신 촌뜨기에 불과하지만 온 이스라엘이 그로 인해 지금 난리가 났다는 얘기를 들었던 것이죠. 그는 5,000명의 사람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기적을 행하기도 했고요. 또한 아픈 병자들이 그의 옷자락만 만져도 낫다 하는 얘기를 이미 들었습니다. 그게 다가 아닙니다. 심지어 저 아랫마을 거라사 지역에 군대 귀신 들렸던 그 무시무시한 광인조차도 예수님을 만나서는 꼬리를 살랑살랑 치고 해방됐다는 얘기를 듣게 된 것입니다. 동네방네 이런 소문이 자자했던 그 거라사 광인, 이런 사람도 해방시켜 주신 분이라면 내 딸도 분명히 낫게 해줄 수 있겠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오늘 예수님을 찾아왔을 거란 말입니다. 아무런 근거 없이 그냥 엎드린 것이 아니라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거라사 광인의 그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왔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런 자가, 바로 그 자가, 그 거라사 광인을 낫게 해준 자가, 해방시켜준 그 자 예수가 자기가 사는 도시에 왔으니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이 소문을 들은 여인은 더 이상 생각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이 즉각적으로 예수에 대한 수소문을 하게 됩니다. 데리고 있던 하인들을 온 동네에 풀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빨리 찾아야 한다. 다른 사람보다 먼저 찾아야 하느니라 라고 안방마님이 호령을 내렸을 것입니다. 신신당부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찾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분위기를 보니까 정말 남들보다 제일 먼저 찾은 것 같습니다. 예수가 두로의 어느 집에 머물고 있다는 첩보를 들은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25절 말씀을 한번 함께 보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은 말하기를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어떻게 왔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곧 왔다라고 합니다. 희랍어로 유트스라는 표현인데요, 곧장 왔다라는 얘기입니다. 예수의 위치를 확인한 순간 지체하지 않고 곧바로 정광석화처럼 본인이 달려왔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의원을 부를 때는, 바알 선지자들을 부를 때는 내 집으로 오라 불러들였는데 이제는 자기가 왔다는 얘기입니다. 자기가 달려갔다는 것입니다. 그녀의 절박한 마음이 느껴지는 표현이겠지요.
그리고 저 위대한 복종의 행위를 보여줍니다. 성경은 그녀가 그 발 아래 엎드렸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께 간청합니다. 내 딸이 더러운 귀신에 들렸습니다. 제발 쫓아내 주십시오. 이렇게 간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 여인은, 시리아-페니키아 여인은 남 앞에 엎드려 빌 일이 전혀 없는 인생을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여인이 예수 앞에 엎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몸을 눕혀서 어떤 특정한 포즈를 취했다더라 하는 이런 얘기를, 이런 정보를 우리에게 주는 것이 아니겠지요. 그녀는 지금껏 자기 안에 쌓아왔던 그 무시무시한 자존심의 탑을 허물어 낸 것입니다. 저 높은 타워 팰리스에 살던 그녀가 이제 반지하 단칸방으로 내려와 스스로 내려온 격입니다. 이 세상 그 누구도 그 무엇도 해결할 수 없는 딸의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은 지금 자기 앞에 있는 예수 그분 한 분밖에 없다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의 입에서 자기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말이 새어 나오고 있습니다. 듣자 하니 마음의 긍휼함이 가득해서 많은 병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치유해 준 분이라 했는데 그분 입에서 새어 나오는 말을 듣고 있자니 너무 혹독하기만 합니다. 뭐라 하셨던가요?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개나 강아지를 대하는 것이 웬만한 사람 대하는 것보다 훨씬 낫기 때문에 어떤 목사님은 내 이웃을 내 강아지 사랑하듯 사랑하라, 이렇게도 설교를 했다는 얘기를 제가 들어봤는데요. 일반적으로 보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개는 그저 개일 뿐입니다. 물론 예수님 당시에 견유학파라는 사람들이 있긴 했습니다. 개 견자에 선비 유자를 써서 일정한 주거지 없이 길거리를 떠돌면서 당대 유수한 학자들과 토론을 벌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마치 세상을 달관한 것처럼 거리에 개처럼 떠돌면서 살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들에게 견유학파, 영어로 cynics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부르면서 심지어 이런 견유학파 사람들을 존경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랬던 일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이 여인을 개라고 불렀던 것이 충분히 설명되지는 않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도 자신에게 개라고 부르는 예수님의 말에 납득이 갈 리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땅바닥에 엎드린 채로 그런 말을 듣고 있자니 그녀 안에 있던 자존심이 완전히 너덜너덜해질 지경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화려하게 살아왔던 과거를 생각하면서 아니 이 무례한 갈릴리 촌뜨기 같으니라고, 내깐 놈이 뭐라고 감히 나한테 이런 수모를 안긴단 말이냐 하고 벌떡 일어나 역정을 내고 되돌아갈 법도 합니다. 여러분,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당한 이 경우를 생각해 봤을 때 구약 성경의 어떤 인물이 혹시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아람 사람이었던 나아만 장군이었습니다. 공교롭게도 그 아람 사람, 아람이 어디냐면 곧 시리아입니다. 같은 사람입니다. 같은 지역 출신입니다. 아람 사람 나아만 장군 떠올릴 것입니다. 그는 하늘을 나는 새도 떨어뜨릴 만큼의 권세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국가의 2인자였습니다. 그러나 치명적인 병이 하나 있었습니다. 살이 썩어 문드러지는 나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이 병이 어떻게 낫게 됐는지 여러분 그 자세한 내용들을 다 잘 아시리라 믿는데요. 열왕기하 5장을 보시면 선지자 엘리사가 요단강에 내려가서 7번 씻으십시오 라고 했을 때 처음에 그는 거절하면서 분노를 참지 못했습니다. 나를 뭘로 알기에 이런 구정물 같은 요단강에서 씻으라는 거야? 다메섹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면서 역정을 내고 돌아가려고 했었지요. 그렇지요? 이 나아만 장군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의 종들이 참으로 현명하게 나아만 장군에게 조언을 했었습니다. 장군이시여, 만일 선지자 엘리사가 이보다 더 어렵고 큰 일을 해야 낫는다고 했다라면 장군께서는 하려 하지 않으셨겠습니까? 그런데 요단강 들어가서 그냥 눈 딱 감고 씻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면 낫겠다고 하는데 그게 뭐 어려운 일이라고 그걸 안 쓰십니까? 한번 해보시지요. 이렇게 종들이 조언을 했던 것이지요. 여러분, 이 종들이 나아만 장군을 달래가면서 조심스럽게 말했던 것이긴 하지만 그들은 아주 중요하고 현명한 조언을 했습니다. 곧 나아만 장군에게 당신이 엘리야를 만나러 내려온 목적이 무엇인지 잊지 마십시오 라고 했던 것입니다. 곧 당신이 여기 온 것은 장군으로서 장군이라는 직책을 뽐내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병이 나아야 하는 환자로 온 것입니다. 이것을 일깨워줬던 것이지요.
환자가 병이 낫고자 하는데 장군의 지위가 무엇이며 자존심이 다 무엇이냐고 알려줬던 것입니다. 그 결과 우리가 알다시피 나아만 장군은 그의 자존심을 완전히 내려놓았습니다. 불쾌한 감정이고 뭐고 상한 자존심이고 뭐고 다 내려놓고 일단 시키는 대로 하자 했던 것이지요. 그 결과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녀들의 떡을 개에게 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다 하면서 그녀의 자존심을 박박 긁어놓고 있는 예수님께 어떻게 응대하고 있었습니까? 그녀의 반응은 여러분 실로 놀랍습니다. 거절의 뜻을 분명히 밝힌 예수님에게 그녀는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오늘 성경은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뭐라고 불렀지요? 예수님을요? 뭐라고 불렀죠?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지요? 주여라고, Kyrios, 주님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나아만 장군처럼 자존심을 내세우며 자리를 박차고 떠나려 하기는커녕 오히려 예수님에게 처음부터 주님이라 부르면서 예수님의 품속을 더 깊이 파고 들어가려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고 말입니다. 그리하여 이 이방 여인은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을 주님이라 부르는 첫 번째 인물이 된 것입니다. 그 어떤 제자들도 이 7장까지 오기까지 그 무수히 많은 기적을 보았고 <clears throat> 귀신 들린 자를 내쫓는 그 모든 것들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제자 하나 예수님께 주님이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이 여인이 첫 번째 고백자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서강의 성도 여러분, 창세기 32장에는 하나님과 싸워서 이겼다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다들 잘 아시지요? 누구인가요? 야곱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과의 씨름에서 날이 새도록 하나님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성경은 말하기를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내리치는 것으로 시합을 얼른 마무리하는 걸로 끝났습니다. 그랬죠? 그래서 야곱이 이겼다. 우리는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구약 성경에 야곱이라는 이 위대한 씨름 선수가 있었다면 오늘 우리는 그에 비견될 만한 신약 성경의 씨름 선수를 만난 것입니다. 시리아 페니키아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이 여인도 한치의 물러섬 없이 예수님의 삿발을 부여잡고 놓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뭐라 하시든 말씀하시는 대로 들었던 것입니다. 또한 얍복강에서 야곱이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않으시면 가지 않겠나이다 했던 것처럼 이 여인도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며 주님이 주실 은혜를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결국 우리 주님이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승복하십니다. 내가 이 말을 하였으니 네가 이겼다 하는 선언이었겠지요. 내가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여자가 집으로 돌아가 보니 귀신이 아이를 침상 위에 내려놓고 떠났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증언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서강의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믿음의 여정 속에서 예수님과 씨름 한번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떠하신가요? 오늘 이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예수님의 삿발을 붙잡고 놓지 않으려고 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어떠신가요? 한 번 정도는 예수님의 삿발 한번 잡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떠신가요? 아직 없으시다면 제가 예수님과의 씨름에서 백전백승할 수 있는 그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한번 예수님의 삿발을 잡으십시오. 그 비결은요, 다름 아닌 순종이었습니다. 예, 순종이었습니다. 순종은요, 여러분, 바닥에 납작 엎드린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아름다운 특권입니다. 예수님의 발 아래 거하는 사람들만이 예수님을 온전히 주님이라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순종은 주님 발 아래서 주님을 겨우 올려다볼 수 있는, 겨우 올려다볼까 말까 하는 그런 마음, 올려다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만이 행할 수 있는 갸륵한 능력이 되기도 합니다. 순종은 여러분, 제물을 드리는 게 순종이 아닙니다. 스스로 제물이 되는 일이 순종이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끝까지 갈망하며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듣는 일, 그것이 순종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서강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바닥에 엎드려 간절히 주님을 불렀던 시리아-페니키아 여인을 통해 그 순종이 무엇인지 똑똑히 보았습니다. 이 여인의 순종이 여러분들의 순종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그리고 우리 서강 공동체가 언제나 주님 발 아래 엎드리기를 주저하지 않는 순종의 사람들로 거듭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는 언제나 아둔하고 주님 앞에서 뻗세어서 고개를 빳빳이 들 때가 많았었는데 우리를 언제나 용서하시고 받아주시고 그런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리아-페니키아 여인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 위대한 순종을 보았습니다. 주여, 우리도 바닥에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바닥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닥에서 엎드린 채로 주님의 얼굴을 갸우뚱 고개를 돌며 주님을 바라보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물을 드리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산 제물로 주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순종의 믿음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